SK하이닉스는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반도체 제조업체입니다. SK하이닉스는 2024년 3월 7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3% 상승한 16만 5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2월 6일 대비 약 19.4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3월 5일 16만 9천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3월 16일 7만 6,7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4월 4일 1,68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9월 6일 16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92, 64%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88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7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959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2월 8일 가장 많은 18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6일 가장 많은 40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1.02%에서 약 54.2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3월 5일 약 54.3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4월 25일 약 49.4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1조 원이며
2016년 17조 대비 약 80.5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6조 원으로
2016년 3조 대비 약 마이너스 299.2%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1.02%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8조 원으로
2016년 2조 대비 약 마이너스 376.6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6.38%입니다. SK하이닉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4.66배이며 지난 2016년 10.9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33.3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09배이며 지난 2016년 1.35배에 비해 약 54.24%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7.97%, ROE는 마이너스 14.26%입니다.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120조 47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31조 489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조 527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25위, 코스피 종목 기준 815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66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8조 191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425위, 코스피 종목 기준 815위, 반도체 제조업 기준 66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SK하이닉스에 대해 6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SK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9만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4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7만 2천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5만원에서 16만 9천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2만원에서 16만 5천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4회의 중립, 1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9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